내 새끼들 2주 만에 보네. 덕구. <laughs> 덕구 케인 콜로소 내 새끼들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비밀이, 비밀이, 비밀이 잘 있었어? 덕구, 덕구, 우리 덕구 잘 있었어? 덕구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덕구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이거 잘 있었어? 더러 죽겠어. 씨발 새끼. 칵! 가만히 있어. 덕구, 덕구야. <laughs> 이건 우리 덕구야. 아이고, 잘 있었어? 비미 가만히 있어. 비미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잘 있었어 비밀아. 우리 비밀아. <laughs> 더러 죽겠어 씨. 비밀아. 덕구, 덕구 들어가. 덕구 들어가. 비밀도 들어가. 들어가 비밀 들어가. 덕구 일로와, 일로와. 잘했어. 비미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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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미 일로와. 잘했어 비미랑. 우리 비밀이. <laughs> 덕구 일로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손. 아이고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에이, 됐어.